안녕하세요 여러분, 도키와미국주식입니다. 결국 에스앤피 오백은 이렇게 삼천구백칠십까지 내려오면서 몇 주에 걸쳐서 올랐던 상승분들을 전부 다 반납해 주었습니다. 일월 이십일일 시작으로 해서 여행 기간을 제외하고는 정말 거의 매일매일 조심해야 한다는 메시지와 함께 이렇게 영상을 올렸는데, 그날 주식의 결과가 터지고 맨날 썸네일이 호재다 악재다 바뀌는 식으로 결과에 따른 의미 없는 분석보다 한 발자국 앞서서 꾸준한 톤으로 제가 분석을 이어나갈 수 있었던 이유는 투자의 기준을 매일 변동하는 주가에 잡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의 기준을 잡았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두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투자하면 부자가 됐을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만, 제가 말하는 데이터는 후행 데이터가 아니라 선행 데이터를 말하는 것이며, 선행 데이터는 매주 매달 씨피아이라던가 피씨이라던가 피피아이, 아이에스엠 인덱스와 같은 그런 뻔한 데이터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행 데이터와 에스앤피 오백이 지금까지 보여주었던 상관관계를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설사 그 가운데 랠리가 펼쳐진다고 해도 그것은 페이크이니 세 배 레버리지라던가 에스앤피 오백 등을 대상으로 투자를 해나가면은 안 좋을 가능성이 높다고 말씀드린 것이 바로 그 이유입니다. 물론 이렇게 하락할 때마다 분할 매수를 할 수 있겠죠. 그런데 이 시기는 하락했던 시기가 아니라 상승했던 시기로 대부분의 투자들이 포모를 느꼈던 시기이고요. 골드만삭스에서 얻은 내부 자료에서도 이렇게 포모가 이천이십 년 이후로 가장 높다고 할 정도였습니다. 참고로 이러한 정보는 멤버십 분들께만 제공되는 정보입니다. 당연히 이 기간 때 포모를 느끼신 나머지 투자를 하셨다면은 정말 하락시에 대응을 할 때는 과거에 투자를 했던 금액까지 전부 다 반영해서 더 큰 돈으로 대응을 하셔야만 의미 있는 대응이 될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제가 숏을 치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저 주식을 비싼 가격에 사고 싶지 않아 현금을 보유하고 있을 뿐이고, 투자가 되고 있는 기업의 경우는 저평가가 대부분인지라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해나가고 있으며, 사실 어제도 특정 종목 하나를 추매하였고 텔레그램에 공유를 드렸습니다. 그럼 어떠한 이유에서 제가 지금의 장이 굉장히 고평가가 되었는지 다시 한번 더 데이터로 분석을 드리겠는데요. 이것은 삼십 년 국채금리와 피씨이의 상관관계를 보여주고 있는 차트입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 설명을 드리자면은 여기 초록색 영역은 삼십 년 국채금리가 피씨이보다 높았었던 정상적인 시기이고요. 빨간색 영역은 삼십 년 국채금리가 피씨이보다 낮았었던 비이상적인 시기입니다. 여기 빨간색 영역이 지금 이제 저희들이 위치하는 시기로 삼십 년 국채금리보다 연 피씨이가 이렇게 일 점 일오 퍼센트 정도 오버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밑에 보시면은 황금색은 피씨이고 초록색은 삼십 년 국채금리인데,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은 황금색 선이 초록색 선보다 더 높게 위치해 있다는 것을 직관적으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간은 오늘날 제외하고는 역사적으로 딱 두 번이 있었는데, 그때가 바로 천구백칠십구 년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 여름때쯤으로 주가가 대폭락하기 전의 시기였고, 그것도 아주 잠깐 동안만 피씨이가 삼십 년 국채금리를 오버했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오늘날 이렇게 오랜 기간에 걸쳐서 피씨이가 삼십 년 국채금리 그 이상의 수치를 유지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시장이 유월에서 칠월 때쯤에는 인플레이션 수치가 이 퍼센트에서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려올 수 있다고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믿었고, 바로 그 이후에서 여기 삼십 년 국채금리가 매우 느리게 올라갔었던 것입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공유드리고 있는 데이터는 절대 공짜가 아닙니다. 투자하는 데 기준이 될 수 있도록 정확한 데이터를 제 시간에 제공하고자 비싼 돈을 주고 공유드리고 있는 데이터들인데요. 이처럼 매일 장이 끝나고 어떤 요인에 따라서 하락했는지 옵션 현황이라던가 연준의 밸런스 시트 상태 혹은 씨피아이에 대한 예측치 등 많은 매크로 관련 데이터를 제공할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제 매매 내역 혹은 월간 내에서 공유되고 있는 trading 전략의 이메일이나 테슬라가 저렴해졌을 때는 이렇게 저렴해졌다고 inform을 드립니다. 다른 기업들도 마찬가지겠죠. 매일 영상을 만드는 건 정말 힘들지만 텔레그램에서 제 분석을 나누는 것은 정말 편리하기 때문에 저 또한 시간이 없는지라 편한 쪽으로 기울게 됩니다. 어쨌든 이처럼 저희들과 함께 안전하게 장투를 하고 싶으시다면은 언제든지 이 링크를 통해서 join하신 뒤 커뮤니티에 남겨져 있는 멤버십 전용글을 통해서 접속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떨까요? 최근 들어서 대부분의 인플레이션 관련 데이터들이 예상대로 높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과거에 인플레이션이 앞으로도 핫할 것이라고 말씀드렸던 이유는 간단합니다. 멤버십 분들께 공유드렸던 과거 데이터인데요. 여기 아이에스엠 Manufacturing Index는 구리값과 연동되어서 함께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이천이십삼 년을 시작으로 해서 구리값은 먼저 빨리 올라가 주었습니다. 그런데 아이에스엠 Manufacturing Index는 따라 올라주지 않았습니다. 따라 올라주지 않는다가 맞는 것이 아니라 시차를 두고 따라 올라와 줄 것이 예상되니 미래에 발표될 인플레이션 관련 데이터 중 하나인 아이에스엠 Manufacturing Index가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것이 맞는 것입니다. 이것도 옛날 자료인데 구리값 상승은 스페인의 씨피아이와도 연관성이 높았습니다. 보라색인 구리값이 올라가면은 스페인의 씨피아이 값도 높게 올라가는 현상을 보여주었고요. 스페인 씨피아이 값이 올라가면은 미국의 씨피아이 값도 함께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줘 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스페인 쪽에서 씨피아이가 먼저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였으니 미국의 씨피아이도 머지않아 반등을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사실 무수한 자료들이 더 많은데 그중 또 하나를 공유드리자면은 제가 꾸준히 주장했던 에스앤피 오백과 옵션 시장 간의 상관관계 또한 분석을 드렸습니다. 원래 Implied Volatility와 에스앤피 오백은 이렇게 서로 상반된 움직임을 보여줘 왔는데 갑자기 어느 시점부터는 변동성이 높아져도 주가가 떨어지지 않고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옵션 세력이 개입했다라는 힌트로 시장에선 비이성적인 상황이 발생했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인데 그때 당시 시장은 악재는 전부 다 선반영되었으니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고 분석이 되었죠.
보여드린 자료 그 이상으로 인플레이션이 높게 유지될 것이란 자료들은 텔레그램 방에 훨씬 많고 이에 따라 인플레이션은 더 올라갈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는 만큼 삼십 년 국채금리도 최근 들어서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럼 이제 앞으로 어떤 상황이 전개될 것이냐를 유추해 봐야 하는데 평균적으로 피씨이와 삼십 년 국채금리 사이의 스프레드는 이렇게 약 삼 점 일이 퍼센트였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피씨이가 오 점 사 퍼센트 정도가 나왔으니 삼 점 일이 퍼센트라는 이러한 스프레드를 피씨이에 더해준다면은 삼십 년 국채금리는 여기 팔 퍼센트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 천구백팔십 년대처럼 말이죠. 그리고 만약 삼십 년 국채금리가 정말 팔 퍼센트까지 된 상황이 온다면은 저 또한 주가가 어떤 흐름을 보일지는 감히 예상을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런데 만약 연준이 금리를 공격적으로 다시 올리기 시작한다면은 피씨이가 낮아질 것이고 그에 따라 삼십 년 국채금리가 상승할 수 있는 폭 또한 제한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금리를 공격적으로 올리는 것이니 당연히 대가는 주가 하락이겠죠. 물론 이러한 환경에서도 모든 주식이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제가 집중하고 있는 섹터는 여기 원유 주식인데 제가 주력으로 보유하고 있는 캘런 페트롤리움과 옵시디언 에너지는 굉장히 저평가이고 특히 옵시디언 에너지는 이렇게 훌륭한 실적과 함께 가파른 상승세를 이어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에너지 섹터의 전망을 잘 알고 있고 기업이 저평가라는 것을 알고 있기에 하락함에 따라서 꾸준히 분할 매수를 해왔고 최근 주가가 상승함에 따라서 전부 흑자로 turnaround 해주었습니다. 저희 멤버십분들 상으로 대응 내역들을 다 공유를 드렸기 때문에 대부분이 turnaround를 해주었을 것이라고 봅니다. 시장에는 언제나 하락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하락이 있으면은 상승도 있기 마련이죠. 그리고 제가 꾸준히 로우 데이터를 기반으로 시장의 움직임보다 한 발자국 앞서서 바라보고 있는 만큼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가운데 긍정적인 데이터가 발견이 된다면은 머지않아 코로나 때와 같이 강력한 상승세로 뒤따라와 줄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적어도 그 시기가 지금은 아니며 그 시기가 올 때는 가장 먼저 저를 서포트해 주시고 계신 멤버십분들 상으로 텔레그램에 inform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분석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분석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